자, 그러면 목 이물감이 왜 생길까요? 목이 왜 불편할까요? 자, 목은 공기가 토-, 지나가는 통로, 음식을 먹었을 때 음식이 지나가는 통로, 그리고 뇌, 뇌가 있으니까 뇌신경, 뇌척수액, 그러니까 뇌신경, 신경도 이렇게 지나가고 척수액도 지나가고, 그 다음에 머리와 몸통을 연결하는 뼈도 있고, 대단히 많은 기관들이 집중돼 있어요. 너무 좁은 부위에. 말을 하는 성대도 여기에 있고, 호흡을 하는 기관지도 여기에 있고, 대단히 많은 것들이 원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그 중에 몇 가지를 제가 짚어드릴게요. 자기가 뭐 때문에 목이물감이 생기는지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원인으로 지목할 수 있는 것은 후비루입니다. 후비루가 뭐냐? 코가 뒤로 넘어가는 거. 우리가 감기가 걸리면 맑은 콧물이 이렇게 앞으로 흐르죠. 많이 나오면 이제 앞으로 흘러요. 그런데 그만큼 많이 흐르지 않고 조금 생겼을 때는 이게 앞으로 흐르지 않고 부비동을 가득 채운 다음에 뒤로 쫄쫄쫄쫄 조금씩 넘어가요. 아주 조금씩. 그 코가 콧물, 콧물이 뒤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목을 항상 건드려요. 건드리면 그 부분에 살짝 어, 불쾌감이 생기고 뭔가가 낀 듯한 느낌이 들고, 그러니까 후비루가 있는 분들은 자기가 후비루가 있는 것을 어떻게 체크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코를 들이마실 수 있는 사람은 후비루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죠? 이렇게 했을 때, 들이마셨을 때 뭔가가 이렇게 뱉어낼 수 있는 뭔가가 들이마셔진다. 삼키거나 뱉어질 만큼 코 안에 뭔가가 있다. 그렇게 느끼는 분들은 거의 후비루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은 부비동도 꽉 차 있고 여기까지도 어, 뭔가가 막혀 있기 때문에 아주 깊숙한 어딘가에 뭔가 꽉 차 있다, 머리가 아프다, 무겁다, 그런 호소를 주로 하십니다. 계절적으로 그게 환절기 때 심해질 수도 있지만 일상적으로 늘 그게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의 목 이물감은 후비루를 치료하지 않으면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후비루를 집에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소금물로 코를 세척하는 방법이 있어요. 강제로 주사기에 소금물을 넣어서 이 안쪽으로 삽입을 해서 안쪽을 소독을 시키는 거죠. 뭐 바닷물에서 수영을 하면서 코로 물이 들어간다, 그런 것도 하나의 소독 방법인 거죠. 그렇지만 그런 방법으로 해결 안 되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근데 한의원에서는 그런 후비루는 굉장히 간단하게 한약, 짧은 기간의 한약으로 쉽게 해결이 됩니다. 일단 자신이 후비루가 있는지 없는지부터 먼저 체크해서 그게 목 이물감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 부분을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둘째로 입이 건조하고 넘어가는 기도, 후두, 인두 이런 부분이 다 건조화가 돼 있을 때 목 이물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입이 마르겠죠. 그런 사람들은 어, 물을 먹어도 입안이 건조한 게 해소가 잘 되지 않습니다. 침 분비량이 굉장히 줄어 있기 때문에. 침 분비량이 줄어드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잠을 못 잤을 때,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리고 나이가 좀 드는 경우에도 침 분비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침 분비량이 줄어들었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침샘을 자극하는 방법입니다. 턱밑샘, 귀밑샘, 여기서 침이 분비가 되겠죠. 혀로 귀밑과 턱밑을 자극을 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혀로 입안을 곳곳을 자극만 해줘도 침이 고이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재밌게도 신과일, 레몬이나 귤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침이 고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침이 고이면 많이 모아서 한번 이렇게 삼켜주는 거, 그것만으로도 기도, 후두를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식도의 건조감을 해소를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입이 마르는 것도 목 이물감을 유발할 수 있다. 입 마른 걸 어떻게 해결할 거냐, 요거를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사실 입이 마른다고 해서 물을 지속적으로 먹는 행위로는 입 마름이 잘 해소되지 않습니다. 몸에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입 마름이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는 것은. 입 마름의 원인이 뭔지를 더 자세하게 찾아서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역류성 식도염, 소화가 잘 안 되면서 일부 위산이나 음식물이 올라오면서 성대 후두 부분을 건드리면서 이물감이 생기는 부-, 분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식도염이나 소화장애를 치료를 하셔야겠죠. 식습관을 개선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늦게 먹는 거, 밤에 먹는 거, 먹고 눕는 거, 이런 것들만 조심하셔도 돼요. 카페인하고 음주만 조심하셔도 역류가 줄어들고 목이물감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몇 가지 원인 말씀드렸는데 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도 계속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상. 그래서 제가 팁을 몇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목이 이물감이 생기, 생겼고 삼키는데 뭔가 자꾸 걸린다. 여기가 불편하다고 해서 우리가 손으로 이런 부분들을 풀 수가 없어요. 여기는 신경 다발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고 엄청 구조가 복잡하고 예민한 부분이에요. 아까 원인 중에 한 가지 빠뜨린 것 중에 갑상선 문제가 있어도 이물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갑상선이 부어도. 갑상선 문제가 있건 성대 문제가 있건 여기를 직접적으로 만져서 해결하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만지면 만질수록 얘는 더 예민해지고 불편감을 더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말고 지압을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몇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흉골. 이렇게 목, 목에서부터 흉골이 이렇게 내려가고 늑골, 갈비뼈가 요 흉골에, 흉골이 이렇게 넥타이처럼 이렇게 있어요. 거기에 갈비뼈가 이렇게 붙습니다. 갈비뼈를 이렇게 만져서 갈비뼈 끝부분이 닿는 부위가 있어요. 굉장히 아파요. 흉골과 늑골이 붙는 관절면이에요. 갈비뼈 숫자만큼 있겠죠. 갈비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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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뼈 이렇게 다 만질 수가 있어요. 목을 직접 만지지 않고 이 늑골 관절만 만져줘도 신경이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통각 자체가. 그래서 이 부분의 통각이 낮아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신경이 내려가는 라인에서 더 아래쪽을 자극을 주기 때문에 신경이 좀 내려가는 방향으로 좀 다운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자극을 아래로 내린다는 개념으로 이 부분을 자극을 해주시면 금방 경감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간단해요. 방법은 늑골을 찾아서 어, 갈비뼈를 찾아서 이렇게 따라 들어가서 흉골에 접합되는 부분 굉장히 아파요. 이 부분들을 하나씩 찾아서 자극을 하면 됩니다. 두 손으로 양쪽이 똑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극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찾아서 한 칸씩 한 칸씩 내려가면 여기는 통증을 느끼는데 이 부분은 통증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것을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부분 말고 뒷부분, 날개뼈 안쪽으로도 갈비뼈, 늑골이 이렇게 척추 쪽으로 붙는 부분이 있겠죠. 척추가 이렇게 있으면 뒤쪽에서도 갈비뼈가 이렇게 붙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도 똑같아요. 이 부분을 찾아서 깊숙하게 이 관절 부분을 눌러주면 신경이 시작되는 부위와 들어가는 부분들이 만나는 부위이기 때문에 신경 다발들이 거기서 굉장히 집중이 돼 있어서 신경의 통각을 그쪽으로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여기에 감각이 둔화가 됩니다. 이 부분이 근본적으로 해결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이 굉장히 예민도가 높아져 있어서 그 부분을 조금이라도 낮추면 훨씬 기분적으로든 증상적으로든 좀 가볍게 느낌으로 인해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고 감각이 좀 안정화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